자, 이제 헤론의 공식으로 가보자. 예, 2분의 1 AB sin C. 여기서 시작을 하자는 거지, 그치? 자, 여기에서 2분의 1 AB는 그대로 쓰시고 sin C를 선생님이 지금 뭐 그려놨어? 루트 그려놨지, 그치? 이 안으로 쏙 집어넣어버려. 그러면 집어넣을 때는 뭐라고 써줘야 돼? 사인 제곱 C라고 써줘야겠지, 그치? 이렇게 집어넣어. 증명에서 나오는 식의 변형은 이젠 좀 배워봐서 알겠지. 문제풀이의 핵심 기술이 돼. 자, 갑자기 선생님이 왜 집어넣었을까? 사인을 뭘로 바꾸기 위해서? 코사인이지, 그치? 그치, 코사인이지. 그럼 얘를 역시 2분의 1 AB는 그대로 써주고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뭐라고 쓰니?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C라고 쓸 수 있겠지, 그치? 1 빼기 코사인 제곱 C가 돼. 여기까지 이해 못할 거 없지? 맞니? 그런 다음에 아직 2분의 1 AB는 대기 상태. 얘 바꿀 수 있지. 되게 간단해. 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뭐야? 합차지 뭐. 그치? 그래서 1 더하기 코사인 C, 1 마이너스 코사인 C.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. 맞아? 여기까지 됐지? 코사인 제2법칙 잘 알고 있지요? 코사인 C는 한번 불러볼까, 나영아? 그렇지. 2 AB 분의 뭐야? A제곱 플러스? 그렇지. 그렇지. 요거지, 그치? 맞니? 얘로 바꿔치기 하는 거야. 그럼 여기에서 1 더하기 고3들 교육과정 외워도 선생님이랑 수업했지, 그치? 2ab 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ab 갖고 놀다가 마지막에 c로 마무리. 요렇게요. 되겠니? 따라오겠지? 얘도 1 빼기 2ab 똑같이 그냥 집어넣어. A제곱 플러스 b제곱 하다가 ab 갖고 놀다가 c로 마무리. 되겠니? 한번 끊어서 해보자. 여기까지 한번 써봐. 근데 안 보고 쓰자. 할 수 있겠지?